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성경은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오늘의 본문 구절은 매우 강력합니다. 이 말씀은 이 세상에 보이는 것들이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는 현대 물리학의 기반이 되는 주요 기본 원칙인 파동, 입자, 이중성을 떠오르게 합니다. 파동, 입자, 이중성은 연구에서 나타난 기이한 결과를 말하는 것으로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들, 입자, 전자 또는 영성, 양성자 등 파동인지 입자인지 알 수 없는 혼란스러운 상태를 말합니다. 과학자들이 전자를 가지고 실험한 결과 전자는 관찰자가 없을 때 파동의 특성을 가지고 있음을 알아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관찰자나 실험자가 그 전자를 주시하지 않, 있지 않으면 파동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전자가 파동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전자를 보려고 시선을 돌리는 순간 마치 전자는 당신이 보고 있는 걸 알고 있듯 곧바로 입자가 됩니다. 어떻게 전자가 그러한 파동의 유형과 특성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전자가 이렇게 지능적일 수 있습니까? 이제 여기 매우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다. 만약 어떤 것이 파동이라면 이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 에너지는 곧 물질이 아닙니다. 따라서 에너지는 입자가 될 수 없습니다. 즉 어떠한 것이 입자라면 그것은 파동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은 입자 혹은 파동 중 하나여만 하지만 전자는 둘 다가 될 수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과학자들이 진행한 놀라운 실험 중 하나이며 수년간 이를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이 문제는 아주 간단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보고 있지 않을 때 그것은 에너지이며 당신이 보게 되면 물질로 변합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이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합니다. 즉, 육신의 눈으로 보지는 못하지만 당신의 영 안에 실재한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실제로 존재하는 물질입니다. 당신이 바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존재합니다. 믿음은 소망의 실체, 물질이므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창조가 이루어졌습니다. 음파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과학자들이 이것을 이해하려면 뉴에이지 문화운동에서 벗어나 성경으로 가야 합니다. 성경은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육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으로 하늘들이 만들어지고 하늘들의 온 군대가 그분의 입의 숨에 의해 만들어졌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소리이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은 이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이 지금 발견한 것을 성경은 태초부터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말씀에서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나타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물질은 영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실재하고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세상은 지어졌고 우리는 그 가운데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함으로 성경은 모든 것을 설명하며 성경을 믿을 때에 우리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당신이 피조물을 말로 창조하신 것처럼 나도 내 인생의 경로를 당신의 말씀으로 그려갑니다. 말씀은 당신의 온전한 뜻과 계획과 목적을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지금 나는 내 인생을 향해 형통과 진보를 선포합니다. 나는 모든 원수와 인생의 어려움을 이기며 살아갑니다. 내 입술에 있는 말씀이 나를 승리자로 만듭니다. 나는 환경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